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 바로 소버린 에이아이입니다.
네, 소버린 에이아이.
각 나라가 이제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만들고 또 관리하려는 그런 움직임인데요. 에이아이 타임스 기사들을 쭉 보니까 이게 왜 중요하게 떠올랐다가 요즘은 또 왜, 왜 일부 국가들이 방향을 좀 틀고 있는지 그 배경이 상당히 흥미롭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특히 그 중동 국가들 변화가 눈에 띄죠.
네, 한때 정말 열심히였잖아요. 그래서 과연 자체 개발만이 답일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우선 이 소버린 에이아이라는 개념부터 좀 짚어보죠. 이게 정확히 뭔가요? 그냥 뭐 우리도 에이아이 만들자 이건 아닐 테고.
음, 그렇죠. 국가가 자기 인프라, 뭐 데이터, 인력 같은 걸로 에이아이를 직접 생산하는 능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생산 능력.
네, 단순히 기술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자국의 그 언어랑 문화를 반영하고 또 데이터 주권도 지키고 더 나아가서는 국가 안보랑도 연결되는 그런 개념이죠.
그렇군요. 언어, 문화, 주권, 안보까지.
네, 그래서 핵심 목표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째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국 언어와 문화를 정말 잘 이해하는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 것. 이게 중요하고요.
네네.
그리고 둘째는 이건 좀 더 야심찬 목표인데 그 오픈 에이아이나 구글 같은 글로벌 선두 기업들 있잖아요.
네, 빅테크들.
그 정도 수준의 아주 최첨단 이른바 프론티어 모델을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겠다. 뭐 이런 겁니다.
아하, 프론티어 모델까지. 그게 이천이십삼 년에 챗지피티 나오고 나서 정말 많은 나라들이 여기에 뛰어들었잖아요. 특히 비영어권 국가들이 더 그랬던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UAE가 그 아랍어 특화 모델 팰컨이랑 자이스 만든 게 딱 그 사례겠네요.
대표적이죠. 심지어 그 팰컨은 초반에 성능이 꽤 좋아서 허깅페이스 leaderboard 일 위도 했었어요.
와, 일 위까지.
네. 근데 여기에 불을 확 지핀 게 또 엔비디아였어요.
아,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소버린 에이아이가 중요합니다. 막 이렇게 강조하고 다니면서 여러 나라 정부랑 지피유 공급 논의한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랬었죠.
물론 이게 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지피유 판매 확대 전략이랑 관련이 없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렇죠. 비즈니스 관점에서.
네. 당시에는 뭐 한 육십 개, 칠십 개국 정도가 이 소버린 에이아이에 집중하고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왔으니까요.
우리나라 네이버 같은 기업도 이 용어를 상당히 강조했었고요.
그랬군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최근에 분위기가 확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유에이이에서 열린 컨퍼런스에서는 오히려 소버린 에이아이 그거 경쟁력 없다. 이런 지적까지 나왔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불과 일 년? 일 년 조금 넘는 사이에 왜 이렇게 된 걸까요?
네, 그게 결정적인 변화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가장 큰 건요, 정말 강력한 오픈소스 모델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 오픈소스.
네, 뭐 딥시크라던가 알리바바의 큐원, 코히어의 아야비전 같은 것들이죠.
이런 모델들을 그냥 가져다가 자국 데이터로 미세 조정, fine tuning이라고 하죠.
네, fine-tuning.
네, 기존 모델을 자기들 상황에 맞게 살짝 손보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그 언어라던가 문화적 목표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굳이 처음부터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을 만들 이유가 확 줄어든 거죠.
효율성이 높아졌군요. 오픈소스 덕분에.
그렇죠. 게다가 비용 문제도 정말 심각하고요. 아까 말한 그 세계 최고 수준, 프론티어 모델 있잖아요.
네, 프론티어 모델.
그걸 만들려면 이제는 뭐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소리 다 이해하는 multimodal 기능에다가 스스로 작업하는 AI 에이전트 기능까지 다 넣어야 하거든요.
와, 점점 더 복잡해지네요.
네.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개발비가 정말 어, 상상을 초월합니다. 천문학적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과연 이 엄청난 돈을 계속 쏟아부을 가치가 있나? 우리한테 정말 그 정도까지 필요한 건가? 이런 회의론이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겁니다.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실제 사례들을 좀 보면 더 와닿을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하신 UAE 국영기술기업 지포리 있잖아요. 거기가 자체 개발하던 자이스 대신에 그냥 오픈에이아이 같은 외부 모델 가져와서 자기들한테 맞게 고쳐 쓰겠다고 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심지어 씨이오가 직접 우리나라 같은 규모에서는 자체 프론티어 개발? 이거 합리적이지 않다. 이렇게 말했다는 게 어, 좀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현실적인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한때 일 위였다던 그 팩컴 모델도 지금은 허깅페이스 leaderboard에서 오백 위권 밖으로 밀려났어요.
아, 오백이 밖으로.
네, 현실을 좀 보여주는 거죠. 중국의 아주 유명한 AI 스타트업 공일 점 에이아이라고 있는데 여기 창립자 이카이푸도 자체 LLM 개발을 중단했어요.
여기도요.
네. 대신에 딥시크 같은 좋은 오픈소스 모델을 가져다가 기업들한테 맞게 최적화해주고 운영해주는 MLOps, 그러니까 머신러닝 운영 서비스 사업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아예 사업 모델을 바꿨군요.
그렇죠. 이유로는 역시 GPU 비용 회수랑 수익성을 들었고요. 독일의 알레프 알파라는 곳도 비슷한 결정을 내렸고 아예 특정 업무에 딱 맞는 좀 작은 모델, 소형 언어 모델, 에스엘엠 개발로 집중하는 그런 흐름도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국내 상황은 어떤가요? 네이버는 최근에 하이퍼클로바 X 시드라고 좀 작은 모델들을 오픈소스로 공개했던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이버는 그래도 여전히 우리는 해외 빅테크랑 손잡는 게 아니라 자체 개발 역량으로 간다. 이게 진짜 소버린 에이아이다. 이 기조를 계속 강조하고는 있어요.
어, 자체 개발 강조.
네. 이번에 경량 모델, 그 시드 모델들을 공개한 건 물론 생태계를 좀 활성화하려는 목적도 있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글로벌 빅테크와의 GPU 확보 경쟁에서 조금 밀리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었거든요.
네, 그런 얘기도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 기술력 이 정도는 된다. 이걸 좀 과시하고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한 어떤 행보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여러 가지 포석이 깔려 있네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소버린 에이아이가 처음에는 자국 문화 반영이나 어떤 기술 독립 같은 분명한 필요성에서 출발했고 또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의 지원 속에서 확 커졌어요.
네, 그랬죠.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어, 강력한 오픈소스 모델들이 계속 나오고 프론티어 모델 개발 비용은 이건 뭐 천정부지로 치솟으니까.
감당하기 힘들어졌죠.
네. 그래서 이제는 무조건 우리 손으로 세계 최고 이걸 외치기보다는 오픈소스를 좀 잘 활용하거나 아니면 특정 목적에 맞는 좀 더 작은 모델을 만드는 쪽으로 어, 현실적인 전략 수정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해요. 우리가 추구하는 소버린 에이아이의 진짜 목표가 뭐냐? 세계 최고 성능의 모델 개발이냐? 아니면 우리 상황에 가장 잘 맞는 효율적인 AI 확보냐? 이걸 명확히 해야 합니다.
목표 설정이 중요하군요.
네, 전자는 정말 매년 조 단위의 막대한 투자가 계속 필요하고요. 후자는 오픈소스를 잘 활용하면 훨씬 적은 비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아까 UAE 사례처럼 목표가 좀 어정쩡하면 결과도 애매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명확한 목표 설정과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소버린 AI 전략의 변화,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질문을 던지나요? 여러분이 속한 조직이나 혹은 국가에 정말로 필요한 AI 전략은 과연 무엇일지, 꼭 이 거대 모델 개발 경쟁에 직접 뛰어들어야만 하는 건지, 아니면 혹시 더 현명하고 효율적인 길은 없는지 한번 진지하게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